비행 준비. 배터리 체크. 배터리 이상무. 배터리 장착. 비행 전 기체 점검. 일 번 로터, 모터, 붐, 이상무. 이 번 로터, 모터, 붐, 이상무. 육 번 로터, 모터, 붐, 이상무. Skid 이상무. Mainframe 이상무. 조종기 on. 조종기 배터리 이상무. 기체 전원은 지피에스 확인 이상무. 체크리스트 작성. 조종자 위치로. 비행장 안전점검. 사람 이상무, 장애물 이상무, 풍향 서풍, 풍속 삼 미터 per sec, 지피에스 이상무. 이륙 준비 완료. 시동. 이륙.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륙 후 기체 점검. 전, 후, 좌, 우, 좌러더, 우러더. 이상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버링 위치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지 호버링 실시. 좌측면 호버링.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측면 호버링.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버링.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전진 및 후진 비행 실시. 전진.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진.
그 서비스 멘토리가 있잖아. 현장에서 멘토리가 했더니 그걸 위치로 따고 날리는 거야.
그 정도면 이제 문소리가 있지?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삼각비행 실시. 좌로 이동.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로 상승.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로 하강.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버링 위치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원주비행 실시. 원주비행 위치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원주비행 준비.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원주비행 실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버링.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비상 조작 실시. 이 미터 고도 상승. 비상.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감독관님, 긴장 좀 풀고 해도 되겠습니까?
예, 긴장 푸세요.
네.
근데 지금 감독관님. 예, 긴장 푸시고 마지막 코스입니다. 뭐, 네, 뭐 두 코스 남았습니다. 지금 자세 모드입니다.
감독관님, 시작하겠습니다.
예, 시작하십시오.
자세 모드 변경. 변경 확인. 정상 접근 및 착륙 실시. 시동. 이륙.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착륙장 위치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착륙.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피에스 모드 변경. 변경 확인. 측풍 접근 및 착륙 실시. 시동. 이륙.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측풍 접근 위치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측면 호버링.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측풍 접근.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착륙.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비행 종료. 비행 후 점검 위치로. 기체 전원 off. 조종기 off. 비행 후 기체 점검. 일 번 로터, 모터, 붐, 이상무. 이 번 로터, 모터, 붐, 이상무. 육 번 로터, 모터, 붐, 이상무. Skid 이상무. Mainframe 이상무. 배터리 제거. 체크리스트 작성. 기체 정렬. 조종자 퇴장. 자, 구슬 시험 보겠습니다.
어, 부사님.
자, 이제 구슬시험 답변이 오고 가는데, 자, 다섯 가지 유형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체에 관련된 사항. 두 번째, 조종자 준수사항. 세 번째, 공역에 관련된 사항. 네 번째, 일반 지식. 다섯 번째, 비상상황 대처 요령. 이렇게 다섯 가지의 유형에 맞춰가지고 질문을 합니다. 그거에 관련된 자료는 따로 있으니까 여러분들 실기시험 보기 전에 제공해 드릴게요. 이상입니다. 잘했습니다. 이렇게.